아홉 수라고 하더라도 아홉 수에 삼재가 들어와서 다들 안 좋다, 뭐한다 이렇게 얘기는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참고 많이 하세요. 취업하시려고 생각하고 어, 이동 이직하시려는 분들 계획 잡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신명 모시고 있는 일월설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띠로 보는 우리 하반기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이분들도 삼재이기 때문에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우리 하반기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보, 보려고 하는데요.
음, 맞아요.
그 전에 이분들 상반기엔 좀 어떤 해운년을 보냈을까요, 선생님?
토끼띠들 이 삼재가요. 올해 들어오는 삼재가 호불호가 이렇게 되게 많이 갈리는 삼재입니다. 좋음과 안 좋음이 확실하게 어, 눈에 띄게 보여지는 그런 삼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좀 긍정적인 그런 삼재.
네. 네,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되는데 마냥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토끼띠 분들이 하반기로 들어설면서는 좀 이분들의 운기 자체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네. 네. 아무래도 상반기에 들어오는 삼재가 호불호가 갈리다 보니까 누구나 다 어, 있는 자리에서 대인관계에 이 트러블이 조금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기존 인맥관리 같은 거 굉장히 잘 하셔야지만이 그 트러블을 좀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 사실 토끼띠 분들 물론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띠, 지금은 띠만 가지고 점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제일 정확한 건 개인 점사가 정확하겠지만 나이별로 들어가서 한번 하반기 운세 보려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자, 먼저 천구백구십구 년 이제 스물일곱 되시는 우리 기묘생 토끼띠 분들이에요.
음. 음. 네, 우리 김효생님들은요, 영특한 머리를 되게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있는 자리에서 뭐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리에서 인정받는 그런 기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또 사업하시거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부분들 되게 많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이분들 좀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좀 상승하는 기운이 들어와 있는데 우리 기묘생 토끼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음, 네. 네.
이어서 천구백팔십칠 년 이제 서른아홉 되시는 정묘생 토끼띠 분들이에요.
음. 네, 우리 정묘생님들은요, 올해 새로운 아홉 수라고 하더라도 아홉 수에 삼재가 들어와서 다들 안 좋다, 뭐한다 이렇게 얘기는 나올 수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참고 많이 하세요.
어, 새로운 일을 좀 시작할 수 있어요.
네. 그 기존에 있는 자리에서 뭔가 내가 새롭게 뭐 분야가 좀 달라지는 걸로 좀 많이 보이거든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내가 학원 강사였다.
오. 네.
근데 이게 내가 싫어가지고 뭐, 뭐 변호사, 노무사 공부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법조계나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내 그쪽으로 내가 옮겨가겠다 생각하고 계획하시는 분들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직이어도 이렇게 좀 이동이 가능하다.
네, 가능합니다.
오.
왜냐하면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노력도 필요하지만 내 운 갖고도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 기회의 폭이 되게 넓어지겠죠.
우리 정모생 토끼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리고 조금 선생님 말 잘 들어서 지혜롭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어서 천구백칠십오 년 이제 쉰한 살 을묘생 토끼띠 분들이에요.
네. 네, 우리 을묘생님들은요, 조금 뭐랄까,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안정적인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내가 기존에 계획을 했고 이제 오십을 바라보고 오십을 넘어가는 그 시점에서 무조건 흔들림이 있다라고는 할 수 없거든요.
음.
왜? 토끼띠들한테 올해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기가 가다 보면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많은 생각과 캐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을묘생들이 고집이 되게 세요, 사실.
네.
그래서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데요. 요런 부분들만 조금 보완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을묘생들이 올해 투자 재테크 뭐 이런 거 생각하신다면 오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진짜요?
네, 그리고 투자를 기존 했던 분들, 재테크 했던 분들한테도 하반기 갈수록 뭔가 조금씩 개선해야지 뭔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걸 보이니까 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 좀 금전운 이런 게 같이 들어온다는 소린가요?
그렇겠죠. 왜냐면 재테크니까, 투자니까. 그리고 계획하는 분들 또한 눈 크게 떠서 확인 잘 하시면은 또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계획을 하고 이, 움직이려면 집이 있고 이런 좀 사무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이분들 좀 문서운 이런 건 어때요?
올해 이 을묘생들 문서운은 음, 생각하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쪽으로 좀 약한가요?
네, 안 됩니다. 여기는. 또 이 문서 쪽으로는 조금 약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거는 말 그대로 문서하고도 연관은 되어 있겠지만 오리지널 문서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이제 집 투자, 뭐 이런 부동산 투자 이런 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투자라 하면은 주-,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문서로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 있잖아요. 뭐 집, 부동산 요쪽에는 안 됩니다.
네.
참고하세요.
그럼 좀 더 궁금한 게 사실 이게 아무래도 요즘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돈을 이런 좀 다른 데로 투자하려면 부동산을 해결해야 되는데 문서가 해결이 안 되면 선생님을 찾아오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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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저희가 이제 방향 잡아주고 그 뭐 비방이나 방법들 본인들한테 말씀드려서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개인 비방, 저희들만의 그런 비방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그냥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돈 안 드는 비방 해가지고서나 제가 조금 많이 알려드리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또 오셔가지고 그런 것들도 받으시면 되고, 안 그러면 형편이 괜찮다, 그리고 급하다 그러면 저희가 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그런 부분으로 궁금하시거나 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천구백육십삼 년 이제 육십세 살 되시는 계묘생 토끼띠 분들입니다.
음. 음. 네, 우리 계묘생님들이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백 세 시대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 연세에는 집에서 그냥 계셔야 돼요.
네.
어, 밥 먹고 계셔야 되는데 요즘에는 활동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취업하시려고 생각하고, 어, 이동 이직하시려는 분들 계획 잡으세요. 가능합니다.
어떤 이동이직, 문서운이 들어온다는 소린가요?
네. 문서운, 맞아요. 문서운 들어옵니다. 이동 이직, 그것도 말하자면 문서운이기 때문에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사실 좀 이 나이 때 어떻게 보면 좀 돈이 있어야 좀 말, 이 노후를 좀 보낼 수 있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금전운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이분들은요, 내가 욕심이 많고 이 토끼띠들이 자기밖에 모르거든요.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생각보다 순한 동물인 것 같아도. 근데 굉장히 이기적이기 때문에 이 나이에 이 계묘생님들은 내가 이렇게 주머니는 다 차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주머니를 막 열고 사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호불호는 조금 있겠지만 관리만 잘했다면 노후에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 이 육십삼 세 계묘생님들은 아직 젊기 때문에 집에 계시는 것보다 활동하시고 취업하고 이동, 이직 하다 보면은 더 에너지가 발생이 돼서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사실 이 나이 때 사실 이분들 좀 금전도 괜찮다, 물론 좀 이동이직, 문서운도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분들 조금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까요, 선생님?
음. 음, 음. 이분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건강 쪽이 조금 올해는 아무래도 이 삼재 들어오신 분들이요, 건강에 조금 많이 치우칩니다. 해년이 을사년이다 보니까 불의 해라고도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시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 강한 뜨거움이 들어오기 때문에 몸에 화상을 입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이 조금 많이 염려가 되기 때문에 음, 좀 생각을 하시고 판단하시고 조금 안 좋다 싶으면 바로 그냥 병원에서 진료받고 하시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서 한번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봤는데 음. 내용이 굉장히 나이대마다 달랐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크죠, 폭이.
네. 사실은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나이대 같은 띠여도 이 나이별로 다르다는 건 이 본인 개개인의 사주를 넣고 봐도 또 더 많이 다르게 나오나요?
응. 더 많이 차이가 많이 나죠. 응.
사실은 조금 그래도 궁금하신 분이 이분이 있다면 좀 더 연락을 통해서 음. 개인 점사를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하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쌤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